근본 대선에 성명 대결로 연구해 볼 것 같으면 금년 대선이 20대 대선인가? 우선 각 당에서 경선을 치러 가지고 여야 좌웅 막상막하를 겨뤄야 될 것이라 이런 말씀이요. 그런데 날고 긴다 하는 사람들 이름을 <laughs> 갖고서 살펴보는 거요. 이낙연, 이재명, 윤석열, 최재형 요새 붕붕 뜬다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아닌가? 그 다음은 뭐 원희룡, 오세훈 뭐 그런 다음 타자들이고 홍준표도 또 있고 안철수도 있고. 근데 이런 사람들이 여야를 막론하고 이제 자웅을 겨뤄 막 여당 야당 제일 큰 후보가 나서서 그렇게 되면은 그 이제 각 당에서 경선을 치러야 될 거 아니야. 경선을 치러 가지고 거기서 경선에 뭔가 불만이 있는 사람은 탈당을 해서 자기가 단독적으로 출마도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러지는 않을 거라 본다. 이게 긴 장래를 내다보고서 그 당에 말하자면 입당을 했다면 만약선 이낙연이 이재명이가 경선을 치러서 이재명이가 패배한다고 해서 당장 목전에 이해를 따져가지고 탈당해가지고 자기 독단적으로 후보로 출마한다? 이거 힘들어. 긴 장래를 봐가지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그러진 않을 거라 이런 말씀이지. 그럼 이제 이재명이 이낙연이 여당에서 경선을 치러서 둘 중에 하나가 결정되기 될 건데 지금 본다 할 것 같으면 거기 이제 제3자로 정세균이가 있다 이겨. 그래 정세균이 표가 말하자면 처음 경선을 치러서 50% 이상을 못 얻으면 2차 경선을 치를 텐데 그 정세균이 밀던 표가 어디로 가느냐? 거의가 이낙연이한테로 가기가 쉬워. 말하자면은 이재명이한테로 가는 게 아니라. 그런데 그 경선에 유를 둘째치고 간에 그 이름 대결을 가지고 논하는 거 아니야? 성명 대결을 갖고 지금 이 강사가 연구하는 거 아니야?
그럼 성씨는 똑같이 이시 방정식 풀이와 같은 게 연립방정식 풀이 놀이, 그런 거와 같은 거야. 이시는 그냥 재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대외궁 말자가 제일 힘을 쓰는 게 그럼 대외궁 거기에서는 온 사회 활동을 펼치는 거, 활약을 펼치는 거, 국민적 호응 이런 걸 얻는 걸 상징하는 것이거든. 중간에 이제 성씨는 조상 때라 해서 퇴각을 되는 걸, 운이 쇠퇴된 것, 출생할 적엔 그게 매우 중요하겠지만 나중에 가서는 그게 썩 좋은 걸 상징하는 게 아니다 이런 말씀이지. 중간자는 게 이게 배우자나 뭐 이런 거, 상대자나 이런 걸 논하게 되는 것이거든. 그러고 끝에는 대외궁 말자는 말하자면은 그렇게 세상의 반응을 보며 호응을 얻는 거 이런 걸 상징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면 이낙연이 이재명이 낙자가 중간자가 낙자와 제자요. 그러면 모음 주성 자음끼리로 본다 하면 이낙연이 니은 화성바람이요. 이재명이는 지옷 금성 발음이요. 그런데 두 번째 2란 숫자를 배당해 가지고 있어. 지옷이. 니은은 1이란 숫자를 배당. 그러니까 분열이 안 된 거지. 그러면 대박 나오잖아. 화극금 꺼치우잖아. 니은이 지읒을 화극금으로 이겨버린다 이런 뜻이야. 주성으로. 그럼 이제 그 모음 집단 성향, 그 집단 성향, 지금 여당의 집단 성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누구한테 유리한가. 모음을 본다 할 것 같으면 나의 아 발음은 금성이요. 개의 이재명 하는 개의 아이요, 이요로 보는 게 아니라 아 발음 역시 금성이고 이 토성이 받쳐주고 있어. 왜 토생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재명이 제자는 분열이 세 개가 돼서 금성을 그만큼 힘이 연약해지는 걸 말하는 거야. 세지는 게 아니야. 그러면 이 이낙연이 딱 금성 하나. 그런데 그걸 금성이 말하자면 종성 기역 목성을 붙여가지고 있다. 이게 금극목해서 먹이를 갖고 있는 거지. 예. 그럼 이재명이는 종성이 없지만 토성으로 받쳐줘. 근데 분열이 됐다. 이런 말씀. 그래서 화극금으로 주성끼리 누르고 그 모음끼리는 비기는 관계가 형성되지만 토생금 해가지고 금성을 도와주는 역할이 돼. 이 아이 발음이, 제 발음이. 그렇게 되면 금성이 세 개로 분열이 됐으니 저 니은 발음 주성 하나를 당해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극금, 니은한테 다 억눌림을 받기 쉽다. 이런 뜻이요. 이낙연 하면 기역 발음이 있잖아. 그 기역 발음 종성 받침이 하나라고 생각하는지 모르면 연에서 이렇게 모음이 두 개로 분열돼서 분열된 건데 그 자체적으로는 하나야. 하나를 이재명이 하는 세수로 분열된 금성이 말하자면 이것을 누르질 못한다 이게. 내가 누구 편들라고 말하는 게 아니야. 이게 법칙대로 지금 여기서 강론을 펼치는 게 그 이름이 그 수리 법칙대로 이렇게 펼치는 게 절대 이재명을 깎으려 하는 게 아니야. 이 강사 강론이 틀릴 수도 있어. 그렇지만 그 법칙대로 지금 강론을 펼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면 중간자는 아마 누가 유리한다는 게 대막 나타나잖아. 낙자 발음이 제자 발음을 말하자면 승리한다, 이긴다 이렇게 나오잖아. 끝에 발음 이낙연한 연자 명자를 보자고. 요번에 후보 출마하려 하는 유리한 사람들이 거의가 끝에가 목성 집단이야. 목성 집단, 목성 그 모태라 이야. 목성 모태는 우리 국민들이 목성 모태에 지금 현재 와 있다 이런 뜻이야. 거기에 누가 그렇게 말하자면 호응을 받느냐, 누가 선택을 받느냐, 여기에 달려 있어. 연자 이낙연이 한도 여 발음이 목성이 분열 두 개 된 것이고, 명하면 명자도 역시 목성이 두 개 분열된 거, 어여 하는 아야 어여 오여 하는 그 여 발음이 목성이요. 그럼 윤석열이도 역시 목성 두 개요. 최재형이도 역시 목성 두 개요. 참 이상하고 공교롭게도 다 그렇게 짜여져 있다 이런 말씀이요. 요걸 알아. 이게 요번에 대선을 내년에 가서 치르게 되는 것은 목성의 집단 기운으로 대선을 치르게 되는데 거기서 누가 선택을 받느냐. 요것은 순전히 주성 종성의 그 연계된 것이 잘 화합, 조화를 이루어서 다른 상대방을 진압할 수 있는 것, 누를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면 승리하기 쉽다 이런 뜻이지.
그런데 우선 이제 경선을 치러야 될 거 아니에요. 이낙연, 이재명이. 그럼 당장 봐. 연하면 주성이 동그라미지. 아, 그럼 명하면 주성이 네모진 거. 토국수 네모진 미음은 수발음이요. 동그라미는 토발음이야. 뭐 해례본을 쫓으면 거꾸로가 되겠지. 그런데 운해본을 쫓아가지고서 영조 시절 운해본이나 요새 다수가 그렇게 운해본을 쫓아가서 이름을 작명하잖아. 그것이 유리하니까 그렇게 쓰는 거지. 그게 말하자면 불리하던 계속 그런 식으로 작명을 하겠어? 그러니까 이응히읗은 토발음이야. 미음, 비읍, 피읍은 말하자면 수성 발음이야. 그러니까 토국수 하면 되면 꺼버리네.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모음은 같은 여 발음으로서 목성으로서 말하자면 이렇게 비긴다. 그럼 연해서 연의 발음을 보자. 니은이라는 받침과 명이라는 동그라미 받침, 그러니까 종성이지. 그러면 이낙연이는 말하자면 니은 받침으로 화가 되고, 이재명이는 동그라미로 토성 받침으로 해서 화생도 해서 이재명이가 기운을 받네. 아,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이게. 그러니까 그 밑에 이렇게 받쳐주는, 말하자면 사회 집단을 받쳐주려 하는 그런 세력을 볼 것 같으면은 역시 이재명이를 그렇게 그 말하자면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형세가 그려진다. 그러나 그 집단, 여당이면 여당, 야당이랑 여당 이렇게 당원이 가입돼가지고 당비를 내고 하는데 그 집단에서 본다 할 것 같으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 이재명이를 그렇게 탐탁하게만 여기는 자들이 물론 있겠지만 탐탁하게 여기지 않는 자들이 많을 수가 있다. 이런 논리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그 이해들을 다 해야 돼. 그러니까 종성은, 받쳐준 종성은 당 외에, 쉽게 말해서 당의 여러 국민들이 호응도 이런 것을 잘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런 거 본다 하면 대략은 이재명이가 됐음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 말하자면. 젊은 층일 수 받쳐주는 건 젊은 신세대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받쳐주는 사람들은 이재명이가 후보로 나섰음 하는 자가 많으나 실상은 그 당 안팎에서는 그 지역 안배를 본다 할 것 같으면 이낙연이가 후보로 나섰음 하는 게 더 힘을 쓰는 그런 그림을 그려놓고 있다, 이런 말씀이지.
그런 거예요. 그럼 여발음이 목성으로서 앞서는 목국토, 이낙연이는 주성을 목국토하고 그 말하자면은 니은이라는 받침 종성을 목생화해서 이 집단의 기운을 말하자면 뺏으려고 힘을 약하게 만들려 하는 그런 그림을 그려놔. 그렇지만 이재명이는 수생목, 미음이 주성이 수생목해서 그 집단, 백성들 살게를 유리하게 할라. 이런 식으로 입에서 내놓는 말 이런 것이 전부 다 달콤하고 말하죠. 달콤하게 들린다. 귀가 솔깃하게. 그런 것으로 무슨 정책적인 그런 안건을 내놔. 국민한테 1,000만 원씩 거저준다. 이런 얼마나 솔깃해. 그런 식으로 된다. 이런 말씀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수생목 해가지고 집단을 도와줄 듯한 거. 실상 거기서 받쳐서 이게 목성 발음이 미음 주성을 말하자면 수생목하지 실상 그걸 이렇게 받쳐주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럼 명하잖아. 그럼 명하면 그 동그라미 받침 종성을 목국토 하잖아. 그러니까 어떤 것이 유리야. 목국토 하면 말하자면 뭔가를 눌러가지고 먹이를 삼아가지고서 그 집단 사회를 유리하게 한다 하는데, 목성 집단 사회를 유리하게 하려고 한다 하는 것인데, 그럼 그 토성에 해당하는 땅, 흙이잖아, 토가. 그건 재물인데, 그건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 그러니까, 말은 그 이치적으로 그렇지만, 그 뭔가 그렇게 어디에서든 그렇게 먹잇감을 물어가지고, 받쳐주는 먹잇감을 물어가지고서 집단의 배를 불리려고 하는 그런 역할이 된다. 이거. 그렇게 하지 못하게 시리 그 종성받침 이응 동그라미 토가 미음 토국수 해 꺼버리잖아. 그래 하면 그런 식으로 방식으로 세상을 운영하라 들면 안 된다. 우리 뭔가를 받쳐주는 자들이 이 말이야 하면 기운을 빼서 먹잇감 삼아가지고 집단 사회를 살리려 하는 모습이니 어찌 우리가 찬성하겠느냐. 호응 못 해주겠다. 그래서 반감을 사서 도로 주성 미음 명하는 미음을 그게 수성인데 토국수 해버린다. 이런 말씀이. 그러니까 어떻게 오행이 구성되느냐, 이런 말씀이요. 그럼 정세균이라 제3자 세 번째 표를 얻을 사람이요. 그러면 그 균이라고 하는 것은 목성 주성과 수성 분열된 이 숫자를 배정받은 수성과 그 받침은 니은 종성 화성이다. 이게 그러니까 수생목하고 밑에 수국화 이렇게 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수성 분열된 게 누구를 도와줄 것이냐. 다 말하자면 이재명이나 이낙연이나 여자 발음 목성이라서 수생목 기운을 빨아먹는 형국이 되는데, 그러니까 정세균이 기운을 빨아먹는 형국이 된다. 이게 모태가. 그래서 그 집단에서 그 표가 어디로 갈, 정세균이 표가 나한테로 와라, 나한테로 와라, 이런 식이 되는 거. 그러니까 어디로 갈 것이냐, 누구한테 유리하게 갈 것이냐 이거요. 그럼 이낙연이 니은 받침이지, 정세균이 니은 받침이지. 그러니까 그렇게 되잖아. 그래 거기 수국화로 이렇게 끄는 형국이 되네, 이렇게. 그런데 그렇게 수국화로 끄는 형국이 되는데 꼭대기 기역 받침이 목성이라 수생목 이렇게 해서 말하자면 그리로 우로 먼저 기운이 주성으로 빠질래기다. 이게 밑으로 수국화 끄기 이전에. 또 끄기 이전에 왜 그런가 하면 이게 수성 이수를 배당받아서 일수에 해당하는 니은을 이기질 뭐 그렇게 크게 이길 수가 없다. 이게 갑작스럽게 억누를 수가 없다. 이게 그것을 잘 이해를 해. 당장 그 박근혜, 문재인의 수 봐도 그러잖아. 박근혜가 목국토로 결국은 이겼지만 나중에 저절로 그렇게 탄핵을 받아서 물러나게 되잖아. 숫자적으로 그렇게 분열이 돼가지고 있어서 말하자 힘이 약해져 가지고 끝까지 눌렀을 수가 없어서 소송을. 인자 두 개 분열, 문재인은 말하자면 끝에 가가지고서 중간에 소송이 하나 있지만 중간자에도 끝에 가서 두 개 소송이 세 개 분열되고, 박근혜는 목성이 네 개가 분열된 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목국토 해서 이기긴 이겼지만 결국은 분열이 너무 심해져 가지고서 연약해져 가지고서 그걸 당해내지 못하게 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탄핵을 받게 되는 거라. 이런 뜻으로 된다. 이런 말이에요. 성명으로 보면 그렇게 돼 있다. 이 성명 대결 보면. 그렇게 그러니까 정세균 하는 균 발음이 어느 쪽으로 유리한가? 연애 쓴 자 쓰는 대로 유리한가? 명자 쓰는 대로 유리한가? 이거를 우리가 한번 잘 살펴봐야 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근데 이 전체 상황이나 그 지역 안배 이런 걸 볼 것 같으면 절대로 정세균이 그 표가 이낙연으로 가기 쉽지 이재명으로 오기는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이지. 어떻게든지 이재명이는 본선 티켓을 거머쥐려면은 1차에 50% 이상을 획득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야. 그래야만 가망성이 있는 거지. 그래서 본선에서 윤석열이하고 겨루게 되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럼 이낙연이가 겨루게 된다, 윤석열이하고.
똑같은 목성인데 끝에 집단은 열은 주성이 동그라미로 토고 또 이낙연이도 동그라미로 토네. 이게 같이 다 이렇게 비겼다 그래. 그럼 제로제로를 까치웠다. 그럼 받침이 잘 생각해야 돼. 니은은 1에 해당하는 추리를 받았는데 리을은 분열 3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분열이 된 것은 힘을 더 못 쓰는 것으로 이 강사가 계속 강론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숫자가 많으니 이길 거다. <laughs> 이렇게도 생각이 될 수가 있겠지. 그래. 그런 걸 잘 살펴봐야 된다. 그럼 이재명이가 말하자면 후보로 나섰다. 그럼 잘 살펴보길 바랍니다. 이재명이 동그라미 윤석열이 주성과 이재명이 미음 주성 명하는 토국수 꺼버리네. 이재명이. 예. 그 목성은 같이 비교가 되고 여발음 목성은. 그럼 받침을 봅시다. 윤석열이 리을이 동그라미 이응을 화생토 이렇게 해주네. 아, 그런데 윤석열이 리을 받침이 그것이 분열 3으로 써 그렇게 힘을 써서 이렇게 화생토 해주는 건 아니다, 이런 말씀이지. 이런 것도 잘 감안해야 돼. 근데 한번 주성으로 본다면 윤석열이 하는 동그라미가 명하는 미음 주성을 토국수 한다는 거, 요것을 잊으면 안 된다 이게. 그리고 윤석열이 하면 같은 말하자면 그 자신 동그라미를 화생토로 힘을 올려 도우려고 해야지 그 역량을 이재명이 종성받침 이응 동그라미가 탈취해 가긴 참, 빼앗아 가긴 쉽지 않다. 쉬운 건 못 된다. 이렇게 보여지잖아. 그러니까 끈자만 가지고 논해도 그렇다. 이게 대활약상을 논하는 거, 반응을 보는 거. 중간자를 여러분들 여기까지 풀었으니 중간자는 상대적 논리체계 배우자나 그 서로가 적을 두고 하는 거. 주성, 종성은 서로 상대적 논리체계를 말하는 게, 중자의 주성은 자신을 상징하는 거요. 그 모태, 모음은 자신이 몸을 의지해가지고 있는 집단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살펴보라. 성씨는 자신, 조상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 모음은 그 조상의 집단, 가문을 상징하는 것이요. 아, 무슨 전주이심, 전주이씨, 김해기 씨는 김해김 씨, 이런 그 가문의 몇 대 몇 대 손 어느 자손이다, 이런 것을 상징하기 쉬운 그런 글자가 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하자면 쭉 이 강사가 강론하는 논리 체계를 잘 살펴보면, 아, 누가 하고 누구하고 대결하면 누가 유리하고 누구하고 누구하고 대결하면 누가 유리하겠구나, 이것이 대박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제3자 후보, 제3 후보가 얼마나 힘을 쓰느냐. 만약상 안철수가 당에 가입하고 자기 독단적으로 국민의당으로 나온다면, 가정할 것 같으면 그 표가 어느 표를 갉아먹을 것인가? 여당 표를 갉아먹을 것인가? 야당을 분열시키는 것 역할이 돼서 야당 표를 갉아먹을 것인가? 이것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 그럼 제3자로 나올 후보들이 그렇게 많겠어? 지금 안철수 이외에 최재형이가 자기가 선택이 안 된다고 해서 거기서 탈당을 해서 나온다? 그거 쉽지 않은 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한번 깊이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윤석열이는 점점 가면 갈수록 프로테지가 깎일래기고, 경쟁자, 도전자들의 말하 프로테지는 올라갈래기요. 그러니까 최재형이, 홍준표, 원희룡이 이런 사람들이 말하면 국민들 호응도는 올라갈래기다. 이것은 이렇기 때문에 윤석열이는 끝까지 가려면 자기 관리를 잘해야 돼. 무슨 말 같은 거, 행동 같은 거, 이런 것에 관리를 잘해서만이 끝까지 선택을 받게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이야. 이름 가서도 다 그렇게 나타나잖아, 봐. 예, 여기까지 이렇게 이번 대선에 성명 대결을 갖고 한번 연구해서 여러분들에게 강론을 펼쳐봤습니다. 예. 또 다음에 강론을 드릴까 합니다.